여러분, 제가 산을 올라갔습니다. 여기 올라가는데 진짜 뒤진 줄 알았고요. 여기 관악산 정상입니다. 연주대죠, 연주대. 아, 멋있어요. 여기는 저쪽 가면은 과천 쪽이고, 이거는 아, 저기 시내 보이죠? 저기 무슨 타워가 있는데 무슨 타워인지 모르겠네요. 타워가 있고, 저기 보면 한강 있죠? 한강 보입니다. 아, 좋아. 진짜 올라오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이제 보니까 저기 경마공원이죠? 말 뛰어다니는 곳이에요. 예, 재밌네. 저긴 뭐 하는 데일까요? 뭐 출입도 가능하다는 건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 내려가면은 신림동 쪽, 저기 한강 또 보이죠? 어디지? 저긴가? 네, 저기 한강. 날씨도 좋고, 저쪽 끝에 보면은 지금 햇빛 역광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저한테는 저쪽 끝에 지금 그 인천 바다가 보이고 있어요. 제가 눈이 좀 좋습니다. 이야, 자, 이제 저는 만두를 먹고 내려갈 거예요. 자, 끝.